안녕하세요, 커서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글자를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 이번에는 초급, 상급 나누지 않고 간단한 거기 때문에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순서 보시면은 일부터 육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글자에 흰색 테두리와, 그죠? 그 다음에 그림자 효과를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여기에 복사 붙여넣기 라는 재밌는 기능을 한번 추가로 알아볼 거예요. 일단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타입 툴로 문자 입력, 면색 변경, T자 클릭하시고 바탕 한번 클릭, 키보드 입력하신 다음에 선택 툴로 선택 후 색깔, 폰트 바꾸시면 되죠. 저는 미리 글자를 쳐놨습니다. 타입 툴로 문자 선택 후 문자 입력, 면색 변경. 면색 변경은 선택한, 선택 툴로 선택한 문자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CURSOR가 활성화되면서 클릭 드래그로, 클릭 드래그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클릭 드래그 한 후 면 색깔을 클릭해서 앞으로 빼시고 색깔을 바꾸시면 되죠. 간단하죠? 초록색, 아니면 밑에서 찍으셔도 되죠. 색깔 바꿨습니다. 선택 툴로 다시 갔어요. 선택을 다시 한 거죠. Control C, Control B로 복사, 붙여넣기를 진행합니다. Control C, Control B. Control B라는 거는 copy on object 똑같은 위치 맨 뒤에 붙여넣기가 돼요. 무슨 뜻이냐? 지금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글자 밑에 똑같은 글자가 두 개가 위아래로 배열돼 있고 붙여넣기한 밑에 있는 글자가 선택된 상태입니다. 선과 두께를 입력해서 하얀색 테두리 모양을 만드는 거죠. 선을 클릭해서 앞으로 활성화시키고 흰색 클릭, 테두리가 나왔죠? 스트로크, 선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의 두께를 표현할 때 스트로크의 웨이트, 두께를 클릭해서 뚱뚱하게 만들죠.
간단하죠? 하단 보시면은 라운드, 그죠? 코너 부분을 라운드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요 모서리 부분 클릭, 동그래졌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Control C, Control V 또네요. Control C, Control V. 그러면은 제가 지금 방금 테두리를 준 그 글자를 또 밑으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 거예요. 그 상태에서 테두리 부분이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검정색 밑에 있는 그림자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또 stroke, 선의 두께를 뚱뚱하게 해줘요. 검정색 테두리가 활성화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 우측 이동. 지금 맨 밑에 오브젝트가 선택된 상태이기 때문에 방향키로 밑에 화살 표시, 우측 화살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밑에 오브젝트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명도 Multi Opacity, 결론은 투명하게 만드는 기능이에요. Transparency, 투명도, Opacity, 불투명도를 클릭해서 오십 흐려졌죠? 다시 백 한번 해볼까요? 진해졌죠? 오십 흐려졌죠? 이 상태에서 Multiply, Multiply죠? Multiply를, 멀티를 누르시면은 음, 내가 선택한 지금 Opacity 오십, 투명도로 오십 준 이미지가 밑에 있는 이미지와 겹쳐서 약간 스며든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바탕에다가 네모로 위에 것처럼 빨간색 배경을 한번 깔아보면은 뒤로 보내셔야겠죠? 맨 뒤로 보내기, 선택한 오브젝트, 그래야지 글자가 보이겠죠? Control Shift 대괄호 열기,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음, 나중에 복사 붙여넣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음, 상세하게 설명드릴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